영쭐!
오늘 우리 어디 왔나요?
하나, 둘, 셋. 대한민국 기독교 미술대전에 왔습니다.
대한민국 기독교 미술대전. 뭔가 이 기독교 미술대전 이 단어의 조합이 생소하잖아요, 사실.
음,
그래서 뭔가 좀 신기해요.
음,
저희만 몰랐나요? <laughs> 솔직히 모르셨죠?
몰랐잖아.
몰랐잖아요. 저희만 몰랐던 거 아니잖아요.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단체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한국미술선교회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개최가 되었고, 기독교 미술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선교적인 진취적인 일들을 도모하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제일 회 기독교 미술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로 삼십삼 회를 맞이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해외 선교, 국내 선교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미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진짜 이쁘다고?
이거요. 얘도 예뻐요. 슥싹슥싹. <laughs> 약간 이런 그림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진지하게 보겠습니다.
아, 잠시만. 진지하게 영쭐!
약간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괜찮으세요? 이쪽 면이?
어, 어느 쪽 좋아하세요?
저는 이쪽이 좋기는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오늘 약간 옷 색깔이랑 비슷하신 것 같은데 혹시 일부러 맞추고 오셨나요?
아, 가장 편하고 내추럴하게 그림이 돋보일 수 있게 했습니다.
아, 이 작품은 혹시 얼마 동안 준비하신 거예요?
음, 음. 작품을 준비한 기간은 한 달 정도 되고요. 그 전에 묵상하고 어, 기도하면서 어떻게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루하우 호흡을 표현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저는 이제 나뭇잎이라는 그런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생기들을 표현했습니다.
이 작품 성경 말씀을 하나 꼽는다면 어떤 구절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여기 보면은 거듭해서 풀이 생겨나고 소멸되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은혜에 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팔 대 제가 회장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까마득하죠. 아, 이 작품은 인갓이라는 작품인데요. 저는 바다를 많이 그리는 작가예요. 계속 조용하다가도 파도가 치고 파도가 쳐서 넘치면은 그 파도가 정말 잔잔한 파도도 있고 예쁜 파도도 있지만은 저희가 키도 넘치는 그런 파도들도 저희가 닥칠 때가 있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삶과 너무 비슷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리즈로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이제 그 바다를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호하심을 항상 믿고 의지하고 나가기 때문에 그 바다가 아무리 파도가 쳐도 그 바다 자체는 두려움이 없는 바다죠. 이거는 지금 우산인데 저희들이 그런 바다 같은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성령과 또 구원의 그런 보호하심으로 계속 지켜주신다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전신은 안 나오게 해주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는 목회자인데 사진을 해서 사진의 세계에서 최고 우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도
심지어 우리나라에서 기독교 사진을 처음
기독교 사진가 모임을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제가.
어, 이런 귀하신 분이 오늘 한국 기독교 미술 대전에는 어쩐 일이세요?
예. 유명희 권사님하고 아주 각별해요. 오래됐어요. 활동을 같이 많이 했어요.
음, 그러면 이렇게 관람객으로 와보시니까 오늘은 어떻게 소감이 어떠세요?
어우, 정말 저도 깜짝 놀랐는데 오늘 이번이 삼십삼 회더라고요.
음,
기독교 문화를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될 일인데 어, 이분들이 이렇게 수고해가지고 오늘까지 이렇게 이어온다는 것이 아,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이 희생이 없으면은 이거 못해요. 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자꾸 이걸 확장시켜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가져요.
음. 저희 나중에 기독교 사진 클래스 어때요? 영 콘텐츠로?
<laughs> 아, 저기 내년에 전시회를 그 유명희 권사님 교회에서 하자고 지금 그러니까 한번 볼게요, 그때.
목사님이 해주시는 거죠?
네. <laughs>
사진 클래스 딱이다. 우리 기독, 기독 청년들 모아서 이렇게. 아, 어.
아, 좋죠, 그것도. 그것도 좋은데 뭐 아직은. <laughs>
<laughs>
후배들이 너무 건강하게 잘 일을 해왔기 때문에 나는 뭐 할 말이 없죠. 하나님께 감사 찬양만 올립니다. 우리가 처음 할 적에는 뭐 정말 열악했죠. 그 한 해를 어떻게 버티나, 우리 회가 아유 올해만 하고 그만합시다 이랬는데 회를 세워놓고 기반을 닦아줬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역사하신 걸로 압니다. 그래서 기초가 닦이고 그 후서부터 재정적인 두려움 없이 여기까지 왔어요. 그게 너무 감사해요.
두 분이 또 우정이 네.
제가 많이 존경하는 분이죠. 제가 권 전사님을 좋아해요. <laughs> 연예인 하면은 굉장히 화려한 직업이에요. 근데 제가 곁에서 뵈면서 믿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하시고 예쁘셔요. 지금 우리 둘이 대한민국 기독문화예술총연합회라는 것을 맡고 있습니다.
기독교
회장님이시고 저는 거기 운영위원 중에 하나예요.
어떤 비전을 갖고 계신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기독교 문화 예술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이 정말 번성하고 이렇게 서 있지만은 이 기독교 문화권은 좀 세워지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미술 분야가 이렇게 단계 단계 아름답게 세워져서 방송이라든지 우리 쪽에도 좀 그렇게 자리가 좀 잡혔으면 하고 생활 속에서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분이 계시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이런 분이 우리 기독교계에 계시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제가 존경합니다.
영쭐!
영쭐! 골든 십자가상이면 사실 일 등상 아니세요?
<laughs> 네, 대상인데 서양화 부분에서 제가 대상 탔습니다. 메인 작품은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라고 그래서 바탕에 있는 붉은색은 예수님이 우리 사람들의 죄를 닦아주시고 깨끗게 하시는 보혈의 피의 상징이 있고요. 그 뒤에 보면 은은한 십자가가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 여러 가지 점들이 많이 있어요. 바탕색에. 그것들은 우리들을 표현하는 거예요. 이 그림을 그릴 때 제가 계시록 말씀 일 장 팔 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그 말씀이 엄청 제 머리에 <laughs> 감명을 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함축적으로 예수님의 그 일생을 갖다 표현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더 현대적으로 표현할 수 없을까 그거에 많이 주안점을 뒀어요. 그래서 약간 추상적으로 단순화하면서 이렇게 그린 거예요. 네.
이 작품은 지금 교도소에 있는 수감자가 출품을 한 작품이고요. 네, 이분이 사형수이신 거예요. 이 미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접하고 계속 하고 싶다고 계속 연락이 돼서 이 작품을 내게 됐는데, 어, 수감자라고 딱 생각했을 때 어, 이런 분이 해도 될까? 라는데 우리 다 죄인이잖아요. 가장 죄인인 사람이 주님께 오면 그게 주님의 영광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을 우리 회에서 받아들여서 이 작품을 거의 블라인드로 했어요. 어떤 상황에 있는지에 대해서 전혀 밝히지 않고 선정이 돼서 특선을 받게 된 거예요. 우리가 작은 거지만 이런 일도 우리 미술인 선교를 통해서 할 수 있구나. 아, 한 사람이 돌아오면 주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정말 예술이라는 작업의 이 총체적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으로 이것을 여러분들이 여겨진다면 그 귀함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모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많은 분들에게 또 회복과 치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눈물이 나와요. <laughs> 아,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다 흘렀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한 가지 꿈을 꾸는 거는 기독 미술도 한류의 한 부분으로 복음을 싣고 세계로 나가는 그런 일들을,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그 영혼들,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들, 그들에게 전하는 일, 그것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영쭐!